어제도 이거 하다가 넘어질 뻔했잖아요. 바람이 확 불어. 그래 바람이 많이 타요. 거짓말 하시고. 바람 타면 순간 어저께도 이거 바람이 확 불면 몸이 실려고 넘어질 뻔했어요. 거짓말 하시고. 바람 불 때는 제가 아까 오전에도 왜 동동으로 안 하냐고 그랬는데 바람 불 때는 위험합니다. 자, 그러면은 용두산 엘레지로 한 곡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다 좋아하시잖아요. 내가 나쁘다는 봐 이것만 보지 말고. 아이고, 바람 불게 환장하네. 저 오빠 뭐라 하는지 알아? 지금부터 치고 일하고 있네, 일하고 있어. 자, 용두산 엘레지 갑니다. 좋다. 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만을 변치 말자. 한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이거 할 때는 키 크고도 좋으신데요. 내가 돌 때 잘못하면 다쳐요. 그러니까 나는 다리가 묶여있기 때문에, 다리가 묶여있잖아요. 막 넘어지면은 다 꺼져. 좀 위험합니다, 이것이. 보면은 내가 그냥 아끼지만은 다치면은 흉기가 되네, 흉기가. 그지요? 자, 한번 더 할까요? 자, 어떤 노래를 한번 쳐드릴까요? 나 이 노래로, 어? 그거 치면 나 숨막혀 뒤져본다. 음악이 빨라갖고. 아, 적당한 걸로 해야지, 적당한 걸로. 아, 근데 내가 이거지. 때리려면 뒤져본다. 때리려면. 그럼 쉬운 걸로 해, 쉬운 걸로, 쉬운 걸로. 어? 네 마음대로 안 하고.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이거만 쓰면 다 되네, 다 돼. 어? 고장난 벽시계 당첨 10,000원만 주시오.
예, 저택이 만지지 마시오. 오빠 혹시 10,000원 있어? 10,000원만 빌려주라. 오빠 돈 있으면 10,000원만 빌려줘. 10,000원 없어? 내가 봐도 없게 생겼다. 오빠야, 나 10,000원만 빌려주라. 10,000원만 빌려줘. 고맙습니다. 내가 못 감게 좀 갖다 주시오, 형님. 내가 못 감게. 아, 정도는 하고 있잖아. 10,000원 갚아야지. 빌렸으면 갚아야지. 어? 야, 사람 됐다. 나는 또 속으로 받을 줄 알고 심장이 벌렁벌렁했네. 아, 진짜 후회 안 해? 내가 또 돈 빌라고 안 주면 찝찝한디. 진짜 필요 없어? 그럼 10,000원만 더 빌려줘봐라. 어? 아, 거기 있더라. 아, 5만원짜리 4만원 내줄게. 4만원 내줄게. 4만원 내줄게. 5만원짜리 줘. 아, 다 쳐다보고 있다. 4만원 내줄게. 5만원짜리 줘. 나 팁 받으면서 내준 일도 생겼지, 형이네, 그냥. 팁 받으면서 생겼. 자, 4만원 줬어. 잉? 거기서 10,000원만 더 주면 안 될까? 안 돼? 아이고, 치고 따면서 어디? 오빠 주시오. 아까 뒤에 10,000원 준다며. 아이고, 내가 또 빚졌네. 또 갚아야 되겠네. 아, 나는 금방 갚은단께. 자, 받으시오. 10,000원 빌린 거. 네, 다시 5만원 주시오. 네, 5만원 주시오. 뭐 진짜 할라 바꿀라 아니야, 씨. 10,000원 빨리 내놔, 할라. 다 쳐다보고 있다. 아따, 왜. 처음에는 사람 같더만 지금 사람 안 같네. 이제 10,000원 빨리 내놔, 내 거야, 그거. 얼른 10,000원 줘. 아따, 그냥. 한 번 딱 했더니 안 받다. 이번 진짜 받아보네, 진짜. 아, 성말. 자, 고장난 배시계. 좋다. 애기 키, 애기 키. 음악 때문에 애기 키. 좋다. 세월호 노래하지 돌아보지 않으냐. 나를 거기 떠나보면 이것도 약하더라. 방금 바람 때면 얼마나 이쁜지 아요. 이제 그만해야 되겠지? 아빠 뒤지겠네. 아빠 10,000원만 더 주라고 줘. 나는 내 거 뺏기면 잠 못 잔단 말이야. 어? 나는 10,000원 뺏기면 잠 못 자. 그걸 주라고, 그걸 5만 원. 아이고, 그 다리 꼬고 있으니 그거 뒤잡고 있지. 아. 네가 와, 나 못 들어간다, 복잡해서. 아이고, 얼굴 이쁘고, 옷도 파란색이라, 아유, 참 정력적이에요. 아, 내 스타일이네. 어디 시집 갔어요? 갔어요? 나도 장가 갔어요. 응. 언니 왜 준 거예요? 앵콜로 준 거예요? 그냥 준 거예요? 그냥 준 거예요? 안 해도 되지요? 이제 내려놔도 되지요? 힘들어, 힘들어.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아유, 이게 어깨가 20kg입니다. 20kg. 20kg. 거기만 아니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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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러죠. 이 신발 무게가, 오빠 네가 들어봐. 몇 킬로만 어? 이것이, 이 무게가 3kg입니다. 이 무게가. 장난 아니죠? 이 신발 무게만 3kg예요. 여러분들 발 한쪽에다가 핸드폰 하나만 꽂아갖고 걸어보세요. 발이 무겁습니다. 핸드폰 1kg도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무게로 엄마 이제 여보 자기가 들어봐. <laughs> 무겁소 안 무겁소? 무겁지라. 이 무게가 장난. 돈 10,000원 줘야 되겠지? 아, 지가 왜 이런 난리야? 어? 좋다. 저거 안에 들어봐, 안에. 야, 뭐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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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가, 야. 두개 뽀뽀하고 있냐? 없어, 없어. 야, 가만히, 가만히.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서러워하네. 그러나 한장수 청춘을 갖고 분장술에 은혜를 담아. 하나 남으십니다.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랑을, 묻지를 마라 저 사람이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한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 억지로 팔지 마라, 억지로 팔지 마라. 없어. 이제 니거 팔아, 니거. 이거, 그거. 이제 없어. 이제 누가 사라면 샘플 줘, 샘플.
나 허리 아프게 자고 있어야 돼, 오늘 허리 아파.
좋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예쁘고 사랑한다네. 그러나 한 잔 술을 발을 담고 한 잔 술에 발을 담아 멋지는 거를 사연을 묻지를 말아서 사랑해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여자는. 고맙습니다. 오빠야 고마워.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합격하네. 이제 팔 물건이 없다. 이제 놀자 놀자. 이제 싹 팔아보라고 팔 것이 없다. 왜? 왜?